지역을 궁금하게 하는 잡지 옥이네.
네.
저의 흑역사를 담는 방.
아, 여기 처음이자 마지막이.
여기 안 돼!
기자님 그거 저 팔로우 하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맞아요. 이렇게는 처음인 것 같아요. 몇 번 같이 다니긴 했는데. 지금은 청주에 라디오 방송하러 갑니다.
청주?
네, 청주 TBN 교통방송으로 갑니다.
응.
사실 이게 녹음이면은 조금 덜 긴장될 텐데 생방이어가지고 많이 <laughs> 많이 긴장돼요.
뽑아야지. 오늘 얘기하는 기사는 어떤 기사예요?
오늘은 수어교실 이야기를 <laughs> 하기로 했어요.
음,
저번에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옥천에 사시는 주민들이 장애인들의 어려움을 어떻게 이해하고 공부하는지 좀 현장 담아보자 해가지고 다녀온 게 있어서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첫 시간으로 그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그 시간보다 조금 여유 있게 와가지고 다행이에요.
네. 음.
한숨 돌리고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래도 기자님 라디오 출연 해보셨었잖아요.
약 300m 앞에서 TBN 충북교통방송 우동동
언제요?
그 옥천 라디오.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예전에 그 시골 언니요?
네.
아, 그거는 근데 혼자가 아니라 단체로 같이 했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사실 그렇게 큰 부담은 없었는데 지금은 어쨌든 월간옥이네 대표로 그것도 첫 방송을 제가 맡아서 조금, 아니, 많이 부담이 됩니다.
약 600m 앞에서 밀레니엄 사로
회의할 때
응.
방면 좌회전입니다.
첫 방송만 피하자 했는데 <laughs> 어떻게 또 딱 걸려가지고. 와, 떨린다.
이제?
네, 손이 발발 떨리는데요. 잠깐 일어나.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서울의 얘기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청주대교 사거리에서
맞아요.
이웃과
선정사거리 구간은 무난한 흐름 보이고
네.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있고요. 유순환로 대허리공원 사거리에서 동평주공 사거리 구간 양방향으로 원활합니다.
우리 기자님이 또 느끼고 만나보는 분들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 방송을 통해서 전해주시는 거니까.
동장주공공원 5레인인데요. 고개 5거리에서 서창 사거리 방향으로는 신호 2번은
네.
예.
더 받아 오늘과 내일 우리 지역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겠으니까요.
내 이름에 옥이 들어가면 그렇게 이쁘더라.
앞으로 발표되는 미세먼지 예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옥자 들어간 이름 알고 계시는 게 있으세요?
오늘 전국적으로 맑고 따뜻한 가운데 동북지방에서는
그 탤런트 김영옥 선생님 옥자 들어가는 거.
그거는 약간 억지가 있지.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옥이 들어가면 이쁘다고?
우리 지역의 낮 기온은 오늘 23에서
그러면 옥수수?
그거 아니잖아.
24도, 주말로 갈수록 낮 기온이
옥자라고 하잖아.
아니.
더 오르겠습니다.
옥경이?
아니 그리고 우리 외삼촌들이 다 이제 아명이 다 옥자 돌림이세요.
특히 일요일 기온은 29도로 7월만큼 더워지겠는데요. 이번 주말엔
춘옥이, 재옥이.
그러면 이빨도 옥니 이뻐?
자외선이 뜨거울 전망입니다.
그거 옥니잖아.
외출하실 때에는 선크림을 수시로 발라주시고요.
아니 어쨌든 저희 집안 내가 그 옥천 옆에 보은이요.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보은이세요?
예.
아, 가깝네요.
중앙고속도로 부산 방향 살펴봅니다.
예전에는 지금 성공한 옥천 보은 옥천 영동이 성공도 하나로 있었고
북단양 나들목에서 적성터널 부근까지 2차로와 3차로에 걸쳐
아, 맞아요.
바로 이제 가차이 충청북도 남쪽이니까.
포장유통 작업 중이니까요. 차로 변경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TBN 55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옥천은 사실 뭐 보은도 모르는데 대전하고 엄청 가까우니까.
맞아요. 거기가 좀 더 가깝죠.
거기 생활권이지.
거기 생활권이야.
맞아요.
자, 오늘 옥이네 차차차 월간 옥이네의 김혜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30분 교통정보입니다.
도로교통공단 청취자 교통정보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애 상황이 있습니다.
나 수어로
5월
아, 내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노래도 한 여자.
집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잠깐 배우신 게 아니신가 봐요.
오후 2시에서 5시 30분까지 국립현대미술관 앞에서 약 3천여 명이 모일 것으로 보이고요.
조금 생각하고 배웠어요. 이걸 하면서 왜 방송하시는 분들이 목소리 봉사는 많으신데.
맞아.
이곳
다행히 시간이 빨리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표정이 한결 홀가분해지셨는데요.
네, 이제 들어가서 마감을 해야 하지만 오늘의 할 일 중에 하나를 잘 마쳤다. 그 진행자분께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긴장을 좀 빨리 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좀 풀렸네 하니까 끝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수강생분들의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을 못해서 좀 아쉽네요. 휴. 하고 나니까 마음이 가벼워서인지 세상이 좀 아름다워 보이네요. <laughs> 이거 이러고 넣지 말아주세요.
생각보다 하나도 안 떠시고
<laughs> 아, 재미없었어요?
재미가 없었어요.
손은 어찌나 떨리던지.
아, 그래요?
페이퍼 넘기는데 달달달 떨리던데요. <laughs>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게 티가 별로 안 나서.
음,
다른 기자님들도 한 번씩 오시면 너무 좋겠다. 난 이제 끝났으니까. 덕분에 좋은 경험을 또 했네요. 제가 이런 일 아니면 방송국에 올 일이 없는지라.
고생하셨어요.
아유, 저 고생한 게 뭐가 있습니까.
왜 웃으시죠? <laughs> 기억에 남는 뭔가가 있나요?
냅다 별안간 옥천으로 <laughs> 이주하라며.
오세요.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 나 군수님인 줄 알았잖아.
오세요.
시인 정지용은 시 향수에서 고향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죠.
넓은 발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네, 꿈에도 잊혀지지 않는 곳, 살다 보면 꿈에나 찾아가 보는 그곳, 우리들의 고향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옥이네 차차차.
차차차.
자, 개편에서 저희가 오늘 첫 번째 만나는 시간이에요.
네네.
옥이네 차차차라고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 월간 옥이네 김혜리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충북 옥천에서 월간옥이네 잡지 만들고 있는 취재기자 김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정말, 네, 너무 고우십니다.
참 고우시다. 네. 맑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로요.
예, 제 때 묻은 영혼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정화되는 것 같아.
저도요. 예. 아니, 오늘 저희가 첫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월간 옥이네? 옥이네 차차차? 어떤 코너인지 또 옥이네가 뭔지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월간 옥이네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월간 옥이네는 옥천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지역 잡지인데요. 옥천의 비옥한 옥자를 따서 이름을 지었고 그 이름처럼 비옥한 땅, 역사, 지역을 기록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자치와 자급, 생태계 기본 가치로 농촌의 땀, 흙, 계절을, 이 땅에서 삶을 지어온 사람들을, 그리고 농촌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소중히 담고자 노력하고 있는 잡지입니다.
근데 정말 받아봤어요.
저희가 지금 책을 이 월간지예요?
네, 맞아요.
아니, 사실 그런데 이 군 단위의 월간지로 만들기가 너무 쉽지가 않고
네. 그리고 이렇게 두껍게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페이지 수가
네.
백과사전 수준으로 174페이지가 나오는 거 월간지로 한다는 거는 여기 기자분이 그럼 몇 분 계세요?
<laughs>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이.
저희 국장님까지 포함해서 5명이 월간지 만들고 있어요.
5분이
5분이요?
네.
170페이지가 넘는 걸 매달 매달 월간지 만든다고요?
예, 예.
이게 거의 가능한 일이 아니거든요, 사실. 예. 이거 24시간을 풀로 다니셔야 겨우겨우 그래도 야, 이거 엄청난 일인데.
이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요, 저희가 여러분 혹시 지금 검색이 가능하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에 월간 옥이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 책이 너무 예뻐요.
야.
이거 표지는 또 누가 디자인을 또 따로 하시는 디자인 팀이 있으세요?
저희가 내지는 내부적으로 디자인팀이 꾸려져 있는데 표지는 다른 디자이너님한테 외주로 작업을 요청드리고 있어서 네.
네. 네. 아, 너무 예뻐요. 이건 소장 가치가 너무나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분들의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조금 더 소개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옥천에 있는 모든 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네.
네.
저 중심적으로 담고 있는 게 여성, 그리고 농민, 장애인, 어린이, 다른 곳에서는 조금 덜 볼 수 있는, 자주 볼 수 있지 않은 분들을 찾아가서 이야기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실 그러면은 그 옥천에도 많은 또 이주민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군요.
맞아요.
또 귀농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도 어떤 자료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어허.
오.
네.
아까 이게 쓱 훑어보니까는 우리 어린아이 활짝 웃고 있는 제가 이게 아이 키우는 엄마다 보니까 그런 게 더 눈에 확확 들어오는데 아이 모습 봐서 너무 좋았고요.
네.
닭 키우는 뭔가 부부의 사연이 있어서 또 닭이 또 정면을 응시하면서 너무 사진을 잘 찍었더라고요.
아, 맞아요. <laughs> 네.
아, 보는 재미가 있는데 오, 좋습니다. 김혜리 기자님은 그러면 월간 옥이네에서 근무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저는 딱 이제 1년 됐어요.
1년 되셨어요?
네, 1년 같이 만든 지 1년 되었고, 옥이네 기자로 하면서 같이 옥천으로 이주한 지도 딱 1년 됐습니다.
오. 네. 아.
그러면은 그전에는 이제 다른 곳에 사시다가 옥천에 이렇게 가시게 된 계기 또 하시면서 옥천에 뭐 어떤 새로움을 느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앞으로의 또 목표 어떤 게 있을까요?
목표. 네, 2년 전에 시골 언니 프로젝트라고 옥천을 한 일주일 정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옥천을 알게 됐는데요.
<laughs> 네. 아. 네.
이제 그곳에서 옥천 신문, 옥천 라디오, 저희 월간 옥이네 만든 분들을 보고 되게 옥천이라는 곳이 기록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그 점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분들과 곁에서 뭔가를 같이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회가 돼서 옥천으로 오게 됐습니다.
오. 아, 저도 사실은 잘 몰랐는데 저희 이제 고향 보은하고 바로 붙어 있거든요.
오. 네. 네네.
근데 옥천이 이렇게 옥천을 사랑하고 기록하고 뭔가 또 찾고 이야기하고 뭔가 의미 있는 일들을 함께 또 협업해서 만들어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네.
이건 너무나 아름답고 정말 이래야지 이제 사람이 사는 공간이 되고 살기 좋은 곳이 되는 거잖아요.
진짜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일을 함께 또 하고 계시잖아요.
예. 아. 아니, 옥천, 저는 이렇게 옥천이라는 지역명을 들었을 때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게 여기 안에서 벌어지는 뭔가 활동들, 사부작사부작하는 그런 활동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들으니까는 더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월간 옥이네 기자님들께서 뭔가 옥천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소개를 하나씩 해주실 텐데 오늘 준비해 오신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예요?
네.
오늘은 이제 수어 교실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수어 교실
네, 맞습니다. 4월 22일이었죠. 장애인의 날이었는데 그 날을 맞이해서 우리 옥천에 있는 주민들이 장애인들의 어려움을 어떻게 이해하고 공부하는지가 좀 궁금해서 수어 교실을 찾아가 봤어요.
필요하죠. 네, 네.
네.
누구에게나 당연히 주어져야 할 이동권, 노동권, 참정권을 보장받기 위해 여전히 현장에서 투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옥천에서도 중증장애인 현장투표 편의 지원 요청이라던가 장애인 이동권 투쟁 등으로 10년 넘게 기본권을 위해 싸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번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옥천군 수어통역센터에서 진행하는 수어교실에 찾아가봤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사실 저도 한 말씀 보태면 제가 또 가장 사랑하는 동생들이 대표적인 또 장애, 예, 후천적이지만 틴티팝의 이동우 씨나 클론의 강원래 씨나 그 만나면 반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만나고 싶은데 그 친구들도 연예인 생활을 오래 했는데 다니기가 힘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발전한 나라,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 거는 거리에 농촌이고 도시고 장애인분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모습이 보이면 그게 참 아름다운 나라, 잘 사는 나라, 좋은 나라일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요. 기본적으로 이동권이 보장되어 있다는 얘기가.
그렇죠. 그게 가장 기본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자, 이거 수어 교실을 말씀해 주셨는데 수어 교실은 어떤 분들이 수강을 하세요?
저도 가서 좀 놀랐는데 대부분 다 직장인들이세요.
네. 아, 직장인들이요?
네.
오.
그래서 이게 일주일에 화요일, 목요일 두 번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되는 수업인데 저녁을 거르고 다들 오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근무를 마치고 저녁도 안 먹고 수업을 들으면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배우고 싶은 마음이 워낙 크다 보니까 힘든 것도 모르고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대단하시다.
아. 진짜로.
멋지시다.
예.
네.
아니, 저도 수어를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학원도 찾아보고 이런 단체도 찾아봤는데 사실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저도 밥을 거르고라도 가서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이분들도 아마 마찬가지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말씀하신 대로 또 옥천에서 수업 학원이 없어가지고 찾으려면 대전이나 다른 큰 도시로 나가야 되니까 집 가까운 데서 수어 교실을 하는 게 되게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군요. 아니, 퇴근하고 듣는 수업 진짜 절대 쉬운 게 아닌데요. 수어를 배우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제가 현장에서 그날 13분을 뵀는데요.
네.
이제 직업도 다양하고 나이도 다양하고 계기도 그만큼 다양했어요. 이제 병원에서 수어 통역사를 꿈꾸시는 분도 계셨고 지역 축제나 행사에서 수어 봉사 활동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업무상에서 청각 언어장애인들을 만나는 일이 많은데 그때 질 좋은 서비스를 좀 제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아, 네.
계기는 다 달랐는데 이제 수어 교실을 하면서 수어의 필요성을 더 많이 느끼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그렇군요. 예. 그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가령 병원에 가면 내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데 사실 통역사가 없으면 그 점을 모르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겠네요.
그렇죠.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예.
근데 이게 병원뿐만이 아니라 은행, 읍면사무소, 우체국 모든 곳에 해당되는 이야기거든요.
일상에 다 마찬가지죠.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수어 통역사 없이는 사실 갈 수 있는 데가 그리 많지가 않은 거예요.
네.
장애인분들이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거예요. 집안에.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13분 대부분 수강생들이 이제 우리 같은 비장애인이 수어를 배우면 또 장애인분들이 겪는 어려움이 조금이나마 덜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군요.
이렇게 막 큰 돈을 위해서 내 인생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조금 나보다 힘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저녁도 다 굶으시면서 이렇게 배우는 이분들의 마음, 정말 옥천에 살고 싶네요.
예. 네. 아름다운 사람들이에요.
네?
진짜로 아름다운 마음들.
그리고 듣기만 해도 이 수강생분들의 그런 따뜻하고 아름다운 열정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초, 중, 고급반 세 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초급반을 마치면 중급반으로 올라가는 방식인데, 초급반은 동물 이름이나 이제 배고프다와 같은 간단한 표현을 배우고, 중급반은 시간 표현 같은 짧은 문장을, 그리고 고급반은 선생님과 수강생이 자유롭게 수어로 표현하는 대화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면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금 고급 표현을 배우고 있으셨어요.
네. 그렇게 등급이 나눠져 있군요.
네.
오. 근데 수업 진행에 있어서 선생님들마다 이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다 다를 것 같아요.
네. 초급반이랑 중급반은 농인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는 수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표정이라고 해요.
맞아요. 이게 손으로 이거를 손동작을 하는 것보다도 표정으로 비슷한데 아파요. 막 이렇게 간지러워요. 이런.
제가 TV에서 보잖아요.
네, 맞아요.
예, 수어 통역하시는 분들.
뉴스 이렇게 밑에 있는 그거.
네네.
오, 그렇군요.
코로나 때 굉장히 또 화제도 많이 됐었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저도 가서 더 많이 느꼈는데 수어가 손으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눈을 마주치고 표정으로 다 하는 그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말하기더라고요.
우리 MC 이분이 이제 빵디예요, 닉네임이.
이분이 수어 배우면 진짜 잘하지, 이제. 예.
근데 저 실제로 제가 노후예요. 제가 40대 중반쯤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게 노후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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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저는 지금 뭐죠? 50대 중반에 넘었는데?
그때 시작을 하겠다는 건데요.
전 입관을 앞두고 있나요?
저는 하지 마! 하지 마!
예.
<laughs> 아니, 실제로 수어를 배워가지고 이제까지는 말로 사람들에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걸 수어를 배워서 그런 분들을 이제 좀 이렇게 봉사를 하는 활동을 제가 정말 많이 하고 싶다 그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음.
그리고 이분 주변에는 이분이 좀 말씀하신 걸 좋아해서 차라리
있거든요. 네.
아.
수어를 배워라.
어,
하지 마!
수어로 들으면은 귀는 덜 피곤하니까 수어로 마음껏 얘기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표정이 얼마나 리얼리티한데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옥천에서 또 초급반, 중급반. 그러면은 이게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중급반, 고급반까지.
그쵸. 고급반까지 가려면 어쨌든 초급, 중급을 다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네.
네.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그게 단계 단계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알파벳이나 우리 자음 모음도 다 손으로 이렇게 하고 다 해야 되니까는 제가 어설프게 배웠다가 아, 이건 나 혼자 할 게 아니다 해가지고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관심 있는 분을 위해서 이게 진급하는데 보통 어느 정도, 초급에서 중급, 중급에서 고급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나요?
궁금해요. 예.
고급반을 다니시는 수강생 세 분 이야기에 따르면 개인마다 다 다른데, 짧게는 6개월, 길게는 8개월 정도 걸리셨다고
편차는 있겠죠.
아,
했어요.
네.
그렇군요.
그 수강생 중에 가장 빨리 6개월 만에 고급반에 오신 분은 우체국 직배원이셨는데요.
오. 네.
일터에서 공부할 만큼 수어에 푹 빠져 있어서 주변에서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머! 완전 모범생이시네요.
네.
음.
예.
우리 우체국 집배원 분이신데, 또 이제 수어 전문가 되시는 거예요, 고급반에.
네. 그러니까, 예.
네.
평소에 수어를 좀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게 이제 우체국에서 간간히 만나던 농인 선생님들한테 이제 안내를 좀 잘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됐어서 아쉬움이 크셨다고 하세요.
네. 아.
그래서 우연히 수어교실 홍보물을 우체국에 붙이시다가 요거 내가 다녀야겠다 싶으셔가지고 바로 시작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진짜 너무 따뜻해.
음.
그리고 또 우체국 집배원 분들은 우리가 시골 가면 고령의 또 어르신들 계시면 잘 안 들으시고 잘 눈 침침해서 안 보이시면은 말씀도 이렇게 아들처럼 많이 하는데 아마 한두 가지는 또 어르신들이 가르쳐 주실 것 같아.
예. 만나잖아요. 예. 맞아, 맞아.
아.
네. <laughs>
네. 아니, 배우게 되시는 사연도 너무나 따뜻하고, 이분들이 내가 배워야겠다라고 하는 계기도 참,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한 이타심에서 내가 뭔가 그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 자체가 참 아름다운데, 아, 이 시간 진짜 녹아내립니다.
음.
옥천 어떡할 거예요?
많이 오세요.
<laughs> 네.
놀러도 오시고 이주로 오시면 더 좋고요. 아이고.
아, 이렇게 따뜻한 동네니까.
네.
예, 여러분.
갑자기 아름다웠다가 옥천에서 청주에 사는 저희의 어떤 그 주소 이전을 강력하게 요구를 하는 우리 위아더 충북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네.
<laughs> 그럼요.
일단은 그렇게 가죠.
네.
네. 자, 수어를 배우는 수강생 보는 선생님들도 정말 뿌듯하시고 보람이 크겠습니다. 그쵸?
아, 네, 맞아요. 가장 많이 말씀하셨던 게 일단 수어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라고 말씀을
아, 그것만으로도?
네네.
네, 많이 하셨어요.
네.
근데 워낙 수어를 배우는 청인들이 많지 않아서 이제 목표와 열정을 가지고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그게 감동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이제 수어로 간단한 인사 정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럼 기자님은 현장에 취재하시면서 혹시 수어 몇 가지 배워보신 거 있으세요?
아, 제가 그날 어쨌든 수어 교실을 가는 거라서 인사 정도는 알고 가는 게 예의겠다
네. 네.
그렇죠.
싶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정도만 갔어요.
네. 몇 가지는 더
안녕하세요는, 네.
아,
배우세요, 그래도.
<laughs>
기자님이신데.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외국 가도 외국 손님들 맞으면은 대화가 안 통해도 한 세네 가지만 하면은 반갑고 그걸로 이제 통하잖아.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가가지고 제가 이제 센터장님이랑 수어 통역사님들한테 이 수어로 인사를 이렇게 하니까 정말 반겨주셨어요.
어머, 수어로 인사하는 게 안녕하세요가 왼팔을 오른팔로 쓸어서 안녕하세요 하고 흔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떻게 해요? 한번 라디오지만 왼팔
라디오지만 왼팔, 어느 팔이든 상관은 없고요.
음,
이렇게 한 팔로요. 한 팔을 어깨에서부터 손가락으로 내리고요.
어깨에서부터 손등까지 쓸어내리고
쓸어 내리고 주먹을 쥐어서 숙이면서 주먹을 흔들어 주세요.
쥐어서
반갑습니다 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차차차 가족분들도 이렇게 청각장애인들 이렇게 만나면은 어깨에서 이렇게 싹 편하게 싹 쓸어내리고 주먹을 양쪽에 어깨 쪽까지 이렇게 드시고 웃는 표정으로 반갑습니다.
예. 네. 내리고 주먹을 쥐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요렇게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진짜 우리 2649번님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드는 시간이다라고 보내주셨는데, 사실은 오늘 월간 옥이네의 우리 그 기자님, 김혜리 기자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옥천이 이렇게 그 지역 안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고 이렇게 기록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고 이야기가 많다는 걸 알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는 근데 한편으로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기대도 되면서 은근히 걱정도 됩니다.
네. 어떤 걱정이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게 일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지치거든. 그리고 사실 옥천의 인구와 행정적으로 한계가 있잖아요.
아. 네.
월간지 하다 보면 한 2년 지나면 또 찾아가야 돼. 또 하시오? 예.
<laughs>
부어 날 또 할 거 없는디? 말 다 했는디?
이런 순간이 있을 수도 있고.
혹시 그럴 때 오는 약간 좌절감이 있을까 봐 걱정이 한편으로 좀 되기도 해요.
그런 걱정만으로도 또 힘이 돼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저한테 한번 약속을 하신다면.
네.
일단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초급반 중급반 있듯이 우리가
네. 네.
네.
나는 그래도 옥천에 와서 1년 됐는데 우리 이 기자, 우리 팀들과 옥천을 위해서 월간옥이네 최소한 뭐 5년은 내가 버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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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5년 동안은 열심히 여기서 모든 걸 다 하고 싶다.
네.
뭐 이런 계획, 목표.
저는 버틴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가 않아요.
아, 제가 죄송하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즐거워서
좋아요. 네.
네.
사실 힘들 때도 물론 있죠. 그런데 좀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뭐 하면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더 크기 때문에 5년 말씀하셨는데 저는 10년, 15년 저 팀원들이랑 정말 쭉 오랫동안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밖에 함께 오신 저 팀원분 한 분 계시잖아요.
아, 네.
같은 생각이에요?
<laughs>
네, 웃으면서.
맞아요? 아.
제가 왜 이런 질문했냐면은 드라마가 저를 배려했어요.
네. 왜?
항상
<laughs>
<laughs>
드라마 보면 기자들은 마감에 쫓겨.
아, 그것도 맞아요. <laughs>
웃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 늘 마감에 쫓겨서 끝내고
<laughs>
그리고 그날 쉬고 그 다음 날부터 또, 예, 현장에서 또. 아무튼 대단하시고요.
저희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 옥이네 차차차는 매주 매주 옥천 소식을 전해주실 거죠?
네, 맞아요. 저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앞으로 매주 매주 한 꼭지씩 저희 동료들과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네. 오! 네. 아, 좋습니다.
옥천만 전해주시는 거죠? 옆에 있는 영동이나 보은은 빼고. 네.
일단 옥천 먼저 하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옥이네 차차차 월간 옥이네의 김혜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30분 교통정보입니다.
도로교통공단 실시간 교통정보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애 상황 있습니다.